어떤 사람들은 조수라는 그 단어가 이류라는 의미를 갖습니다. 강의하는 도중에 조교들은 훈련된 교수들을 도와주죠. 보조자들은 잘 훈련된 전기공이나 배관공 그리고 변호사들을 돕는 일을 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전문성에서는 숙련되지 않았기 때문에 가치가 적어 보일 수도 있어요. 그러나 일을 완수하기 위해서는 모든 사람이 다 필요합니다. <clears throat> 바울 사도의 목회에서도 많은 보조자들, 조수들이 있었어요. 바울이 로마로 보낸 편지에 그들의 이름을 열거해 놨는데 바울은 여러 사람과 나의 보호자가 되었던 뵈뵈라는 여자에 대해서도 특별히 언급을 했습니다. 브리스가와 아굴라는 바울을 위해서 자신의 목숨까지도 내놓은 사람들이었죠. 그리고 마리아에 대해서도 너희를 위하여 많이 수고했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팔 절에 보면 아, 돕는 것은 영적인 은사입니다. 바울은 돕는 것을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안에 믿는 사람들에게 성령께서 주신 은사들 가운데 하나로 나열해 놨습니다. 돕는 은사는 열거된 은사들과 마찬가지로 다른 은사들과 마찬가지로 꼭 필요한 은사입니다. 심지어 성령님도 보혜사, 즉 보조자, 돕는 자로 그렇게 불립니다. 예수님은 보혜사 곧 성령 그가 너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보혜사, 즉 도우미 성령께서 여러분들에게 어떤 은사를 주셨든지 주님이 자신의 영광을 위해서 여러분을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섬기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주신 은사가 있습니다. 감사하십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기 위해서 우리가 받은 은사를 신실하게 사용을 해야 할 것이에요. 여러분의 전체에서 없어서는 안 될 꼭 필요한 한 부분입니다. 아멘.